가갈라를 가다가 아침에 펴 까면 돼.
강,
걸겠습니다. 자, 주고. 주머니 주고.
오케이.
스님.
갖고 있어. 여기 잠시 갖고 있는데 뭐 갖고 해.
그 다음. 바지 주시지.
회장님 적은 거 갖고 해.
참기름.
네.
문서모에 묶어줘.
예. 아무거나 넣어도 되겠습니까?
그럼 상관없어.
자, 그럼 들어가는 방향은 이렇게니까요. 이거 머리, 꽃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요?
그렇지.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자꾸 차차가지고.
예. 이쪽으로, 예, 이렇게요?
이렇게. 쭉. 저 안에가 뭐 아무거나 넣었어?
아니, 안에가 저기 솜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 그거 이렇게
그냥
그냥 넣을까요?
쭉 밀어도 돼.
그러면
쭉 밀어놓고,
그거 밀어주면 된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채워.
갱년이었어, 그거.
채워.
갱년도.
올려서 내야 되겠어요, 스님. 이렇게 가운데니까 이렇게 홈을.
내가 알아서
아,
알아서 하십시오.
전혀 안 움직인다, 이거.
예.
그래서 안 움직여, 그래서.
더 갖고 와야 되겠는 건데, 먼저 저쪽에 넣으려면 더 갖고 와야 되겠는데요?
근데,
여기 있어요, 또.
아, 있으세요?
좀만, 그러면 새끼 안 되고.
그래도 내가
예.
여기는 영하면 돼.
좀 저진데 뭐.
괜찮아. 평생 돼.
아, 그러게. 계속 글씨만 쓰시네, 그냥. 이거 지금 어디로 들어갈 거요?
약사이.
약사야를
약사해래.
네.
조금만 사면 주세요.
얼른 쓰쇼.
지금 들어갈게요.
꼭 가야 하니까.
네, 얼른 가야 돼. <laughs>
아이, 알아서 써드리고
지금 구틀은 무당이요,
자,
저기 풀 어디 있어요?
채들은 중이란 말 있잖아.
풀.
이거 발로.
예, 이렇게 발라요?
예, 예, 그렇게.
예, 아, 이렇게. 예. 자, 스님께서
아, 요.
여기서 붙이고.
구틀은 무당이요, 채들은 중이라 그런 말 있잖아. <laughs> 제가 돌았는데 가만히 있겠어? 가야지.
근데 요거는 요에서 중요한.
아, 이거를 머리 좀 막는 거 없어?
플라스틱 같은 거 있으면 뭐 없어요. 이거 종이 말고요.
막는 머리가 있어?
아니, 저기 나무를 딱 세워놓으면 좋은데.
그래갖고 선생님, 한 4년 전에 봤는데,
아, 이게 막는 것이 없이 해놨어?
예, 없나 봅니다. 예, 없나 봅니다.
다 석가모니
잘라낸 게, 잘라낸 거.
다른 거라도 좀 바르고 발로 그러면.
불상하고 섞고, 그때 정말 이 해갖고.
그럼 잘라야. 하신지, 하신지.
창호지 좀 끊어서 발로.
하신지.
한 서너 번 발로.
회장님, 요거 저쪽이랄까요? 이쪽일까요?
하신지.
글씨, 글씨, 회장님, 글씨.
무슨 살을.
재단을 해서 발로, 서너 번 발로.
한지 하나 위에.
아, 이거 약사야를 붙이면 좀 아프다.
나 사이, 나, 아니.
아니, 아, 너, 아니, 그거 들어가 있어. 약사야를 붙이면.